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오늘은 저희 컨텐츠의 카테고리 중에 하나, 사실은 저희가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관심도는 제일 떨어지는 카테고리, 엄근진 토론. 참고로 이 엄근진 토론을 침착맨 이말년님 그리고, 그리고 주호민 작가님의 엄근진 토론을 따라한 거 아니냐? 맞습니다.
음, 오마주예요.
정확히 따라한 거고 팩트는 표절, 그리고 좋은 말로 오마주. 어, 엄근진 토론 두 번째 주제, 외계인은 있느냐 없느냐. 이제 외계인은 있냐 없냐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오연선님이 의견을 올려주셨고요. 거기에 또 한소희님이 추가적으로 올려주신 의견을 반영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갈리는 거를 이제 주제로 하는데요. 어떤 입장이시죠?
외계인은 존재합니다.
어, 있다고 생각하는 근거 좀 간략하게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우주가 너무 넓잖아요.
넓죠?
우주가 너무 넓은데 이 넓은 우주, 우린 점 같은 존재잖아요.
음.
먼 어딘가에는 생명체가 살고 있지 않을까. 뭐 사람의 형태를 하고 있던 괴물의 형태를 하고 있건 아니면 정말 과학이 엄청나게 발달돼서 진보적인 생물이건 아니면은 뭐 하등한 생물이건 어, 외계인이란 꼭 사람 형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 어느 별에서 오셨죠, 본인은?
저는 끼딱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깐따삐야 아닙니까?
아, 깐다삐아 둘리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깐따삐야. 어, 그 외계 행성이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래, 기억이 안 나.
어. 근데 그런 정도의 생각은 많이 하실 수 있는데요. 저도 안 해본 건 아닌데요.
음.
그렇다면 왜 외계인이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죠?
음. 나타났을 수도 있어요. 나타났을 수도 있는데 사회 혼란을 막기 위해서 굉장히 높은 정부기관, 세계기관 뭐 그런 게 있다고 상정을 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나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각 국가의 이제 정보기관들끼리 일종의 억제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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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무 그 정보가 퍼지면 너무 혼란스러워질 수 있으니까.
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거가 뭐죠?
아까 얘기하신 은하계 우주가 너무 넓어서 생명체가 살 수도 있다는 거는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까 얘기하신 뭐 나사에 뭐 외계인이 찾아왔고 김상균 변호사님 닮은 그 외계인 특유의 모습 있잖아요.
음. 음. 그럼 로즈열 외계인이 내가 눈만 좀 크면 로즈열 외계인 닮았네.
어, 그러니까 약간 어, 아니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느낌이 있다.
<laughs> 아니, 외계인, 외계인 예뻐요.
어.
귀엽지 외계인.
근데 나사가 일부러 흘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럼 적어도 그 외계인들이 지구에서 지금 현존 최강의 국가는 미국이고 거기서 외계인과 소통할 수 있는 제일 최고의 기관 나사다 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거기 갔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정도의 기술력이 있는데 왜 우리 지구를 그냥 냅두죠?
평화를 사랑하기 때문에.
평화를 사랑하지 않는 애들도 있잖아요. 뭐 어벤져스의 치타우리 종족 같은 경우도 있을 거고.
그럼 평화를 사랑하는 애들이 지켜주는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원래 정복을 하고 싶은 그런 원초적인 욕구는 어느 종족이나 있거든요. 고등한 기술을 가졌는데 왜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음.
전제가 호변님이 그들이 이제 고등한 기술을 가졌고 정복욕이 있다는 전제로 이제 가니까 그런 건데, 우리도 아니면 그런 고등한 기술을 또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음. 음.
우리가 모르는? 저는 지금 사실 순간이동하는 음. 기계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제 제가 읽어봤는데 뭐 실제로 미국에서 그렇게 실험을 해가지고 했더니 배를 이쪽으로 옮겼더니 팔십 년대인가 칠십 년대인가 뭐 몸이랑 배가 막 붙고 이렇게 여기서 뭐 분자로 나눴다가 뭐 해가지고 갔다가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고등한 기술이 있으니까 그냥 협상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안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저는 그 나사가 발표했던 외계인 모습, 뭐 로즈웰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응. 아, 다 거짓말.
거짓말이고 오히려 약간의 불안감을 조성해서 그런 이데올로기를 뛰어넘는 구심점을 만들기 위해서 했다고 생각을 하고, 과학기술은 점차 발달하고 있잖아요. 뭔가 사건이 터지고 이슈가 됐을 때 외계인을 내보내는데, 그렇죠.
그때 유에프오 안 왔다고 내보내고 한다고?
근데 요새는 워낙 정보통신망이 잘 발달돼 있기 때문에 옛날에 했던 그런 구라가 안 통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도의 협상을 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한 가지만 더 있다면, 만약 있다고 하더라도요. 있다고 할 정도의 기술력이면 반드시 저는 침략을 할 것 같거든요. 어, 자꾸 어벤져스에게 죄송하지만 타노스처럼 자원은 한정돼 있고 이 지구 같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그리고 어마어마한 광물들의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원들이 분명히 정복하고 싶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올 기술력이라면. 근데 안 하는 건 핵 미사일이 개발이 됐잖아요. 쳐들어와서 핵 쏘면 그 사람들 그 외계인 다 가는 거야.
Nuclear launch 어쩌고
어, nuclear launch detector ghost ghost 뜨면은 그냥 다 가는 거야. 어, Overlord 띄워서 어떻게 발견하겠어, 이렇게 넓은데.
아, 근데
그래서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 한번 뭐 반박 한번 해보시죠.
제가 봤었을 때는 음. 일단 저는 전제 자체가 음. 일단 넓은 외계에 고등한 생물도 있을 수 있는데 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기술력과 비슷한 기술력을 가진 정도라서 걔네도 우리의 존재를 모르는 거야.
음.
그냥 몰라. 그냥 어딘가에서 행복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어. 음. 일 번 안 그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을 수 있냐면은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협정을 하는 거지. 불가침 조약 같은 거. 세 번째.
불가침 조약.
어, 불가침 조약.
<laughs>
세 번째는 어. 되게 외계에 우리 지구로 따지면 미국이 약간 힘의 균형을 만들어주잖아요. 그것처럼 외계에 힘의 균형을 만들어주는 어떤 강대한 어떤 외계의 종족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좀 약간 좀 애매한 애들이 이제 침략하려 그러면은 하지마 이러면서 잡는 거지.
음.
너네 침략하면 너네부터 일단 없애버릴 거야 이런 거.
잘, 잘 들었고요.
그런 뭐 세 가지.
없다고 치면 법적인 이슈가 생길 게 없는데, 어, 있다고 치면은 한소희 구독자님이 제시해 주신, 만약에 외계인이 있어서 이 특정 집단의 외계인이 한국으로 떨어졌어요.
있다고 치면 이제 생기겠지 법적 요소가. 근데 그건
수도 서울로 한강 근처로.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요. 근데 외계인들이 우리를 해칠 만한 공격력이 없는 거예요, 마땅히.
어, 전제가 어.
어, 이거를 정확히 다룬 영화가 디스트릭트 나인이라고 똑같은 상황이 일어난 영화가 있어요.
응.
나, 남아공의 요하네스버그인가? 거기에 외계의 함정이 뜨는데 외계인들이 떨어져. 근데 피지컬이 엄청 크고 강해요, 외계인 하나당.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기로는 제압이 당할 정도. 그래서 결국은 그걸 다 탄압하고 난민 수용소처럼 일정 구역에 가둬요. 근데 그 사이에 그 외계인의 인간에 대한 공격도 있고 인간도 외계인을 공격해서 막 살육이 난무해. 그럴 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법이 어떻게 적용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영화를 안 봤는데 일단 음. 전제 자체가 우리랑 공격력도 비슷하고 신체 능력도 비슷하고 이런 거예요? 아니면 뭐 강해?
우리보다 더 강한데 우리가 무기 총을 쓰면 제압할 수 있는 정도예요.
아, 제압할 수 있는?
어. 만약에 우리가 인간이 그 외계인을 죽였어요. 우리가 총이 있다 치고. 그러면 형법이 적용될 것 같아요?
나는 그건 형법 적용돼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음.
법은 없는데 빠르게 법을 특별법 제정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동물을 죽여도 동물을 죽여도 우리는 거기에 대해 가지고 당연히 처벌을 받는 거잖아.
어, 음. 그러니까 균변 말은 우리가 형법상의 어, 살인죄는 사람을 살해한 자는이라고 돼 있잖아요.
어, 균변. <laughs> 응. 사람을
사람이라는 거에 외계인은 분명히 포함 안 돼요.
그렇죠.
어, 절대 안 돼요. 외형이 유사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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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균변 말대로 입법은 나중에 제정되겠지만 그 형법의 큰 원칙 중에 하나가 소급입법이라고 해서 법 제정부터는 범죄인데 그 이전에 행해졌던 건 처벌을 못 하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엄청난 카오스가 일어나겠죠.
복잡하게 생각하면 첫 번째 저는 이제 현실적인 방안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갑자기 난민들이 막 몰려오면은 일단 난민들을 수용소에 데려다 두잖아요. 똑같이 외계인들이 들어오면 우리가 제압할 수 있는 외계인이라고 하면 일단 전 수용소에 둬야 된다고 생각해요. 첫째는.
음.
그 다음에 재빠르게 외계인 관리법이나 뭐 외계인 보호법이나 빨리 제정해야지.
음, 빨리 제정해야죠.
빨리 국회 열어가지고 여의도에서 이제 빨리 빨리 해가지고 해서 만들어야 되겠지.
음. 음. 음.
그런 다음에 실제로 뭐 생명 같은 경우는 저는 모든 생명 고귀하니까 생명은 최대 가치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음. 악독하게 해치는 애들도 있는 거야, 외계인 안에. 어떤 애들은 우리 인간 종족처럼 평화로운 사람도 있는데 난폭한 사람도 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본적으로 외계인이 피지컬이 훨씬 좋다.
어. 제압 안 되면 걔는 어쩔 수 없지. 뭐 걔는 제압 안 되면 예를 들어 걔가 막 있는데 아무데나 가가지고 막 이상하게 날 같은 거 달린 거 가지고 막 자르고 다니는 거.
어, 어, 음. 어, 맞아요. 그거 영화가 그래.
어, 어 그럼 죽- 그거는 죽여도 되지.
어. 전 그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두 번 봤어요.
예, 예.
정확히 일어나요, 우리가 예측한 일들이. 그리고 외계인과 교류를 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외계인이 현실로 나타났을 때 생각만 해도 오싹한 사람도 있을 거야.
핵멘붕이지, 핵멘붕.
어, 등치가 정확히 어벤져스의 치타우리 애들처럼 생겼어.
어, 와, 무섭겠다.
무섭잖아. 막 피지컬도 이만하고 무기도 막 엄청나요, 광선총이. 근데 이런 걸 했을 때 외계인이 없어야겠죠. 결론은 외계인은 없다. 외계인이 있으면 우리가 이만큼 무섭고 혼란스럽다.
뭔 소리야? <laughs>
외계인은 없어야죠. 결론은 없다. 제 큰 그림 못 보셨나요? 상황을 앞에 펼쳐주고 당신 지금 오 분 동안 계속 나 동조했잖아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무섭고, 먼 우주에 있어서 서로 영원히 못 보면 괜찮은데 언젠가 여기 나타날 정도면 인간의 과학력을 훨씬 초월한 그들이 우리를 지배할지도 모르잖아요.
전, 음,
어?
음,
그때 법이 무슨 필요가 있고 사회적 시스템이 무슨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그냥 다 끌려가는 거예요.
어벤져스가 지켜주겠지.
토니가 같잖아요, 토니가. 결론은 김상균 변호사님도 외계인이 없다는 의견에 동조하신 걸로 알아도 될까요?
시간이 다 돼가니까 이렇게 정리하죠.
음. 자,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 나름의 논리를 가지고 외계인이 있는지 없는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진 사람의 벌칙 나중에 수행하는 걸로.
그럼 벌칙도 벌칙도 아이디어 주시면은 어, 이 영상이 업로드 되고 일주일간 벌칙도 아이디어 받습니다.
어, 어, 아이디어 주시면은 어, 어, 아이디어 받습니다.
네.
어, 그러면 다음번에 더욱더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한 토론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